둔산동 동아샘입니다. 이제 국사입니다. 중삼 학생. 갑오개혁, 이게 연도예요. 갑오년. 갑오년을. 갑오개혁. 천팔백구십사. 아, 구사, 구사, 구사. 갑오 구사. 일 차 개혁인데 전주에서 농민들하고 화해 계약을 했어요. 이해되세요?
네.
어, 동학농민운동해서 그래 알았어, 니네 말 좀 들어줄게 하고 필요성을 느껴서 야, 우리 교정해보자, 고쳐보자 하는 관청을 만들었어요. 응? 정부 좀 교정해보자 하고 교정청을 만들었는데 아, 일본군들이 빡세게 경복궁 확 점령해버리고 그러네. 그러면서 김홍집이 좀 온화한 사람 일종이거든요.
네.
중도파 급진자가 아니니까 얘한테 내각 만들으라고 하면서 군국기무처 새로 만들어. 그죠?
네.
군국주의 깠죠 꼭. 군국주의가 일본인데 군국기무처 설치를 했어요.
네.
그러니까 정치를 딱 보세요. 왕실 사무하고 왕실 야 왕따 시키고 국정 군국기무처에서 국정할 거야 하고 왕이 왕실에서 신하들 뽑는 과거제도 폐지해버리고, 그죠? 그러면서 야 새롭게 시작해, 개국이야, 아, 새롭게 시작해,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일본식으로 막 했죠.
네.
그러려면 뭐를 뭐를 잡아야 돼? 일본 애들이 돈, 일로 돈 다 내. 재정 일어나. 재정이 뭐라고요? 정부 돈 일로 다 내. 이렇게.
네.
세금 다 돈으로 내. 은도 내. 얘 도량형 이렇게 해가지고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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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량형 이렇게 해서 정리해. 이렇게 하면서 딱 바꾸고 조혼 연좌제 하지마 이런 거. 어? 여성 결혼해도 돼. 뭐 이런 것도 몇 개 고치고 그냥 눈으로.
네.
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? 이렇게 일본이 장악하려고 한 거죠.
네.
야, 세금 장악하고 왕실 왕따 시키고, 그지?
네.
세금 돈 내, 은으로 내, 그지? 잘 도량 맞춰서 단위 맞춰서 잘 내.
네.
한 다음에 이런 거 몇 개 넣으면 뭐 할게요? 왕실 완전히 짱으로 잡아버리잖아.
네.
그러면 이게 내정 간섭 아니야?
네.
그러니까 야, 이 뭐야 이거 군국기무처 안 할 거야 이렇게. 근데 김홍집이 있으면서 일본 박영효 일본판데 거의 어쨌든 연합해서 내, 내, 내각 수립을 했죠.
네.
그래서 뭔가 해보자 해보자 하면서 홍범 십사 조 열네 개, 홍범 십사 조 열네 개 이거 이거 하겠습니다. 이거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발표를 했겠죠.
네.
그 다음에 막 재판소도 설치를 하고 어? 팔도를 이십삼 부로 해가지고 행정구역도 좀 만들고 그래서 우리나라 좀 제대로 교육 좀 시키겠습니다. 주소도 발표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죠.
네.
근데 제대로 안 됐다고 결국.
어.
근데 근데 이제 의미는 갑오개혁은 뭐라고요? 과거제 없앴죠.
네.
신문제도 폐지한다고 발표는 했다고. 그다음에 이제 사법권 조금 독립하고. 을미개혁은 뭐냐고? 옛날에 머리 자르라고 단발령.
어.
그다음에 종등별로 요 불주사 맞는 거, 태양력 사용하는 거, 뭐 이런 특징이 있지만 어쨌든 실패를 했어요. 갑신정변과 동아 농민운동으로 일부 요구를 해서 좀 반영하려고 하고 근대국가로 만들어 가려고 했지만 이게 강제로 간 거잖아. 일본 간섭으로. 군사제도는 튼튼하게 못하고, 그죠?
네.
토지제도를 해서 국민들 개혁도 해야 되는데 이거 국민 지지도 안 되고 농민 고려도 안 하고 그냥 행정만 편리하게, 에? 일본이 참견하게 좋게만 만든 거 아니에요.
네.
됐어요? 그런 상황에서 보세요. 일본이 자꾸 이렇게 참견하면 뭐, 뭐가 문제 되겠어요? 청나라는 뭐라고? 어, 왜 우리 왕따 시키고 네 맘대로 해? 하고서 청나라가 문제가 걸겠죠.
네.
그러니까 일본이 어, 청나라 그럼 덤벼 하고 싸움 나겠죠.
네.
러시아는 뭐라고요? 요 사이에 보면서 야 우리는 그냥 조선 쪽으로 내려갈래 그럴 거 아니에요.
네.
그럼 영국은 야 니네 왜 내려와 하고 막 싸울 거 아니에요.
네.
프랑스와 독일은 아야 니네 뭐 하고 있어? 우리도 영향력 좀 줄고 싶어 이렇게 하면서 일본한테 간섭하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런 상황에 자 일, 일본 못 믿겠어. 청나라도 지금 왕따 됐어. 그러니까 러시아에 붙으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. 한국은.
네.
그래서 러시아하고 친한 정책을 하려고 하니까 을미년에 이거 누가 러시아 누가 붙어요? 어? 명성황후가 불렀거든요. 명성황후가.
네.
그 정도 그쪽으로 아관파천도 할 정도로 그죠? 부르니까 명성황후를 시해한 거예요. 을미사변이. 됐어요?
네.
그런 상황에서 그런 다음에 을미년에 개혁해서 태양력 사용하고 단발령하고 종두법하고 우편제도 시행하고 건영이라고 이렇게 정신 번쩍 난 거잖아요. 을미년에.
네.
아니에요?
맞아요.
누가? 고종이. 그 정신 바짝 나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일본이 위협하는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니까 할 수 없이 러시아 공간으로 옮긴 거 아니에요? 그게 아관파천이지.
어.
러시아 관청으로 파천, 하늘이 움직인 거예요. 파천. 아관파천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을미개혁은 안 됐고 러시아는 확대했지만 열강이 이제는 러시아를 비롯한 열강들이 이제는 왕이 움직이니까 아 힘없구나 이 나라. 철도 부설하니까 돈 줘. 광산 채굴할게 돈 줄게 조금. 산림 채굴할게 돈 조금 줄게 하면서 이건 다 뺏은 거 아니에요. 그런 상황 되니까 이제 미국 유학파들이 미국 유학파 미국 유학파들이 어?
독립문, 독립신문 만들고 독립문 만들고 독립관 만들고, 야 우리도 자유하자, 자주롭게 독립하자, 민중계몽하자, 이런 식으로 한 거지. 그러면 미국적이니까 뭐해? 맨날 토론회, 강연회, 언론, 집회 결산 막 얘기하잖아, 그지? 그다음 뭐라고? 만민 모여서 한번 토론 좀 하자 이렇게 한 거지. 그지?
네.
근데 러시아는 뭐라고? 뭘 니네 토론하고 그래. 열강들 이권 다 뺏어가고. 그러니까 야 계속 토론하니까 거기에서 관청에 있는 사람과 국민까지 다 모여서 우리 여섯 개 정도 조문 만들고 이거 한번 해봅시다.
네.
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.
네.
그 모여가지고 하니까 이게 어느 정도 의회처럼 토론해가지고 대표들 모인 거 아니야, 그지?
네.
그러니까 흉내내면서 요거 보수세, 보수단체들이 야 우리도 모여갖고 하자, 토론하자. 니네 독립협회야? 우리는 황국협회야. 황국이 뭐야? 누랑 국가가 일본 아니야?
네.
아 그러니까 대한제국 수립하면서 고종이 자 그래 제대로 한번 해보자. 고종이 돌아왔어. 그 전에 을미개혁 하려고 했었잖아. 어?
네.
나 제국이야. 나 황제야. 어? 광무로. 연호는 황제만, 이게 연도 호칭이야. 연도 호칭. 연호는 황제만 쓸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연호도 발표를 한 거야. 그래서 전통적 제도를 바탕으로 근대문명해서 옛날 걸 근본으로 해서 새 것을 참함. 구본신참이나 동도서기, 동쪽을 도리로 해서 서양의 기술로. 똑같은 말이야. 중체소용. 중심, 중심체는 옛날 거고 중식을, 중국을 채용으로 서, 서양을 사용한다.
네.
뭐 이런 것들 비슷해. 이거 지식인들 누가 물어보더라고. 구본신참 동도서기 했어. 근데 군주제로 했죠.
네.
근데 국민, 군사가 있어야지, 군사. 재정이 부족해야지. 그러니까 성과를 못 내는 거야. 군사가, 군사력을 바탕으로 해야 되는데.
아.
대한제국은 바꾼, 대한국제, 대한제국 반포를 했어. 근데 군사권, 외교권, 사법권, 이걸 완제 전제공주로 황제가 다 한다고 그랬어. 근데 사법권 그렇다고 치더라도 외교권 하는데 외국이 협조를 안 하니까 군사력이 약해서 할 게 없네. 그러니까 군사제도 개편해야지 할 수 없이.
네.
중앙군 수 확대하려고 그랬죠.
네.
지방도 진위대, 군위대 해갖고 어느 정도는 이제 정비를 했죠. 많지 않았을 뿐이지. 그죠?
네.
그래서 어느 정도 정비를 하고 양전 사업이 땅 개간하는 거예요. 그래서 땅 증명서가 지게예요, 지게.
아.
그래서 토지, 토지도 좀 정리하고 상공업도 진흥했어. 아, 그러면 이때 좀, 좀 뭐라고 노력했네, 그지?
네.
노력하려고 하다가 했는데 이제 성장을 못한 거지.
아.
근대 교육은 뭐라고? 사, 상업학교, 광무학교 등 학교도 건립하고 했는데 자꾸 뭐라고? 서양이 들어오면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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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해하고 그러니까 이제 약해진 거지. 그러니까 광무개혁을 해서 고종이 안 하려고 한 건 아니야. 하려고 하고 되게 노력을 했어. 근데 여건을 다 활용을 못하고 집중도 덜 되고 그 다음에 왕실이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국민들까지 다 전달돼서 중간고리가 다 맞추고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됐을 뿐이야.
음.
음, 국사입니다.